50.9 실패.
백현주 선수는 50.9kg으로 1차 계체량을 실패했습니다. 모든 계체량이 끝난 이후에 2차 계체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블링블링 귀요미 홍윤화 선수의 계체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47.4 통과.
홍윤화 선수는 47.4kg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In high heels, Young Ha Hong is good to go at 47.4 kilos.
양 선수의 출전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백현주 선수부터 출전 소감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오늘 같은 이런 뜻깊은 기회를 주셨는데 일단 처음부터 좀 실망드린 점에 대해 죄송하고 네, 그냥 죄송합니다. 다음번에는 이제 만약에 또 기회가 된다면 그땐 진짜 기대에 차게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어서 홍윤화 선수의 출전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본주짓수 송탄 홍윤화입니다. 1년 만에 시합을 뛰게 돼서 너무 설레기도 했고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화끈하게 이기는 경기로 더블엑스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48.4 통과.
스밍 선수는 48.4kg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Shiming is good to go at 48.4 kilos.
48.2 통과.
심유리 선수는 48.2kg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Yuri Shim is good to go at 48.2 kilos.
마찬가지로 양 선수의 출전 소감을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밍 선수부터 출전 소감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很荣幸参加 ROAD FC 年度格斗盛典女子格斗大会。明天我会在格斗场上战胜对手，展现出女士独特的格斗魅力和女子格斗力量。
안녕하십니까. 팀지니어스 신유리입니다. 이번 경기 100% 제가 이길 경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경기하면서 단 1%의 희망도 주지 않을 생각입니다. 이기는 거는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어떻게 KO 시킬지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47.8 통과.
이수연 선수는 47.8kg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A very fashionable Soo Yeon Lee is good to go at 47.8 kilos.
48.5 통과.
이예지 선수는 48.5kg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And an equally fashionable Ye Ji Lee is good to go at 48.5 kilos.
더 가까이, 더. 저요.
예, 양 선수의 출전 소감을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수연 선수부터 출전 소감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팀 강남 이수연입니다. 첫 데뷔전인 만큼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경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예지 선수의 출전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예지입니다. 일단 여성부 리그를 이렇게 개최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내일 시합은 제가 이기는 거 당연한 거고요. 케이지에서 달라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양 선수의 멋진 경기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47.9 통과.
박정원 선수는 47.9kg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The challenger, Jong Hyun Park, is good to go at 47.9 kilos.
로드FC 초대 여성부 챔피언 함소희 선수의 계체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48.4 통과.
함소희 선수는 48.4kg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The champion, So Hee Ham, is good to go at 48.4 kilos.
양 선수의 출전 소감을 듣겠습니다. 먼저 박정은 선수부터 출전 소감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박정은입니다. 내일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챔피언 함서희 선수의 출전 소감을 듣겠습니다.
뭐 시합 내용이나 이런 건 뭔가 말하고 싶지 않고요. 시합 전에 이번에 시합 준비하면서 너무 느낀 게 많아서 옆에 이 친구가 시합 말고 시합 전에 말고 앞으로 선수 생활을 하면서 겸손함과 바른 인성을 앞으로 배우면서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내일 새로운 챔피언이 탄생할지 아니면은 우리 함서희 선수가 독보적인 챔피언 타이틀을 유지할지 많은 기대가 되는 매치입니다. 내일 양 선수의 멋진 경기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로드FC의 김대환입니다. 저희 더블엑스 대회 같은 경우는 정문홍 전 대표님께서 굉장히 좀 깊은 뜻을 가지시고 만드신 대회고요. 역시 종합격투기에서는 제가 해설자 시절부터 생각을 하기에 여성부 경기는 남성 경기와는 또 다른 여성부 경기만의 정말 매력적인 그런 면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을 앞으로 더 살릴 수 있는 더 재미있는 더블엑스 경기를 매년 올해뿐만 아니고 내년에도 계속해서 치러나갈 것을 말씀드리겠고요. 약속드리겠고요. 그리고 똑같이 연말마다 이렇게 더블엑스 대회와 함께 저희가 어워즈 송년의 밤 행사를 또 내일 진행을 하잖아요. 네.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오늘도 와주시고 또 내일도 와주실 팬 여러분들 그리고 기자 여러분들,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올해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에는 더욱더 발전하는 로드FC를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